짜릿함이 살아있는 시간. 한상헌의 스포츠 스포츠.
네, 지난 칠 일 화려하게 개막한 제백삼 회 전국체육대회가 반환점을 돌아서 막바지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울산은 지금 스포츠 축제 열기로 뜨겁다고 하는데요. 저희도 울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전국체전 현장을 취재 중인 케이비에스 스포츠 취재부의 이준희 기자 연결합니다. 이준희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스포츠 취재부 이준희입니다.
네, 저도 직전까지 뭐 전국체전 현장에 있었지만 울산 일대 전체가 정말 들썩들썩 전국체전 열기로 뜨겁죠?
네, 울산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크게 전국체전 열기가 지금 현재 뜨거운 상황인데요.
네.
숙소도 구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지금 뭐 취재진들도 숙소가 없어서 뭐 부산, 뭐 근처 경주에까지 뭐 숙소를 마련하는 상황인데요. 아무래도 이번 대회가 삼 년 만에 정상적으로 열리는 전국체전이라 울산 시민들 또 팬들 기대도 그 어느 때보다 높은 것 같습니다. 뭐 그중에서도 뜨거운 전국체전의 인기, 뭐 황선우 선수가, 수영의 황선우 선수가 이끈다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닌데요. 뭐 그야말로 구름 관중 물결이 지금 울산 문수 수영장을 가득 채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뭐, 네, 황선우 선수 경기가 열리는 수영장이 뭐 과석, 좌석이 꽉 차서 뭐 일부 관중들은 복도에 서서 지금 뭐 경기를 지켜보는 상황인데요. 뭐 팬들이 워낙 몰리다 보니까 뭐 난간에 기대지 말라는 뭐 경고 방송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네, 황선우 선수 팬들 기대에 맞게 지금 오관왕 향해 순항 중인데요. 오늘 열린 계영 사백 미터에서도 삼 분 십오 초 삼구로 한국 신기록을 세워서 이번 대회 세 번째 금메달을 땄습니다. 황선우 선수 뭐 국내 무대에서는 뭐 적수가 없어 보이는데 이제 자유형 백 미터, 혼계영 사백 미터 두 종목 남았는데 오관왕 충분히 가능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네. 야, 벌써 삼관왕이라니 정말 그 인기가 실감이 납니다. 어, 정말 대단한데요. 이렇게 좋은 성적의 비결, 황선우 선수가 전국체전 대비해서 고지대 훈련을 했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네, 황선우 선수 사실 뭐 다 좋은데 그중에서도 심폐지구력이 조금 약점으로 지적되었습니다. 그래서 황선우 선수 지난달 튀르키예 에르주룸의 해발 이천백 미터 고지대에서 이제 고지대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네, 독일 프로 수영팀과 합동으로 진행한 건데요. 삼 주간의 훈련이 진행됐는데 황선우 선수 하루 만 이천에서 만 삼천 미터 수영 훈련도 했고요. 또 코어 훈련도 하면서 강도 높은 웨이트 트레이닝까지 같이 병행했습니다. 황선우 선수 어제 그 경기 끝나고 인터뷰에서 이 고지대 훈련 덕분에 이번 대회에서 마지막 스퍼트를 더 끌어올릴 수 있었던 계기가 됐다면서 고지대 훈련이 정말 도움이 됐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네, 정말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황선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전국체전 엠브이피였잖아요. 이번 대회에도 유력한 엠브이피 후보인데 현지 분위기는 어떤가요?
황선우 선수 사실 지난 시즌, 지난해죠. 서울 최고에 재학 중이던 지난 전국체전에서는 그 남자 고등부 오관왕에 오르면서 기자단 투표로 선정하는 대회 엠브이피에 뽑혔습니다. 올해 대회는 이제 황선우 선수가 고등학교를 졸업했기 때문에 일반부로 출전하는 첫 전국체전인데 고등부를 넘어서 일반부에서도 지금 최강자 면모 뽐내는 중입니다. 이제 황선우 선수 남은 일정이 이제 내일 자유형 백 미터 그리고 모레 혼계영 사백 미터가 남았는데 뭐 이변이 없다면 오관왕 뭐 유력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특히 자유형 백 미터는, 자유형 백 미터는 황선우 선수가 한국 신기록 보유자이기도 하고요. 뭐 그중에서도 뭐 하나 변수가 있다면 국가대표 이호준의 이제 대구시청을 상대하는 혼계영 사백 미터 종목이 오관왕을 향한 이제 마지막 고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야, 정말 황선우 선수가 밝게 빛나고 있지만 또 우리 전국체전에는 황선우 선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스타 선수들이 있잖아요. 어떤 활약들이 눈에 돋보였나요?
네, 먼저 오늘 제가 이제 직접 취재를 갔던 현장인데요. 그 근대오종의 전웅태 선수 개인전, 단체전에 이어서 오늘 계주에서도 금메달 따면서 삼관왕으로 대회 마무리했습니다.
네. 아. 네.
또 이제 체조 간판 여서정 선수 실업팀 입단하고 처음으로 나선 전국체전에서 개인 종합 우승에 이어서 종목별 결승 도마 종목에서도 금메달 따면서 이관왕 차지했습니다.
네.
뭐 여서정 선수는 이제 이달 말 영국에서 열리는 세계선수권에 출전하는데요. 이제 그 세계선수권에서 국제 경쟁력 시험에도 한번 나설 예정입니다. 또 이번에는 올림픽 무대보다 어렵다고 불리는 전국체전 양궁 종목인데요.
아, 그렇죠. <laughs> 네.
네, 전국체전 양궁 종목은 근데 좀 올림픽과는 조금 다릅니다. 여자분은 삼십 미터, 오십 미터, 육십 미터, 칠십 미터, 남자분은 삼십 미터, 오십 미터, 칠십 미터, 구십 미터. 이제 거리별 경기 결과로 먼저 예선을 치른 다음에 그 합산 성적을 토대로 이제 육십사 강 토너먼트를 치르는 방식인데요. 먼저 그 파이팅 사나이죠. 김제덕 선수는 삼십 미터, 구십 미터 이제 거리별 토너먼트에서는 이관왕에 올랐는데 개인전에서는 십육 강에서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맏형 오진혁 선수도 칠십 미터에선 금메달 땄지만 개인전에선 사 위에 오르면서 역시 메달을 따지 못했고요. 또 도쿄올림픽 삼관왕 안산 선수 삼십 미터, 구십 미터 은메달을 땄는데 개인 종합에선 동메달에 그쳤습니다. 역시 올림픽 메달리스트조차 쩔쩔매게 만드는 전국체전 양궁입니다.
그렇네요.
네, 또 뭐 다이빙 간판 김수지 선수 삼 미터 스프링보드에 이어 오늘 일 미터 스프링보드 금메달로 뭐 이관왕 차지했고요. 카누 간판 조광희 선수도 사 연속 이관왕 차지하면서 통산 열여덟 번째 금메달 목에 걸었습니다.
네, 정말 역대급
뭐 양궁 종목을 제외하고는 뭐 큰, 큰 이변 없이 올림픽 스타들과 뭐 각 종목 뭐 간판 선수들이 전국체전에서도 제 역할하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정말 역대급 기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하셨다시피 황선우 선수가 오관왕을 노리고 있는데 그런데 체조에서 벌써 사관왕이 나왔다고요?
네, 황선우 선수의 오관왕 위협하는 선수가 나왔는데요. 충북 최고 신솔이 선수가 그 주인공입니다. 벌써 체조에서 금메달 네 개를 땄습니다. 먼저 여자 고등부 개인 종합에서 오십이 점 이육칠 점으로 우승을 차지했는데 이게 끝이 아니라 뭐 종목별 결승에서 도마, 평균대, 마루운동 등 세 개 부문에서도 금메달을 땄습니다.
네.
신솔이 선수 단체전에서도 동메달 목에 걸면서 이번 대회를 금메달 네 개, 동메달 두 개로 마무리 지으면서 여서정 선수 뒤를 이을 한국 기계체조의 새로운 기대주로 또 떠오르게 됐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어떤 선수들이 관심을 모으고 있나요?
네, 높이뛰기 우상혁 선수는 다 아실 것 같은데요.
네.
우상혁 선수 뒤를 이을 차세대 스타, 고등학교 이 학년 최진우 선수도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전국체전 고등부에서 이 미터 십삼을 넘으면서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최진우 선수 또 십삼 일부터 열리는 아시아 청소년 대회 우승 후보 일 순위이기도 합니다. 오늘 오전에 이제 대회가 열리는 쿠웨이트로 출국하기도 했는데 특히 이 최진우 선수 높이뛰기 간판 우상혁 선수와 닮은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
먼저 우상혁 선수처럼 왼발, 오른발 길이가 다른 짝발인데요. 이러한 짝발의 불리함을 이겨내고도 지금 이겨내고 고등부 일 위로 지금 올라선 상황이고요. 또 이, 이 선수, 우상혁 선수처럼 해맑은 미소가 또 트레이드 마크이기도 합니다. 또한 그 흥겨운 세리머니까지 우상혁 선수와 지금 판박이라고 불리고 있는데 이 친구가 이제 우상혁 선수와 파리 올림픽에 이제 동반 출전할 수 있을지도 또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네. 야, 정말 높이뛰기 우상혁 선수의 뒤를 이을 선수가 성장하고 있다는 건 무척 반가운 소식인 것 같습니다. 이 친구가 그 올 시즌 십팔 세 미만 세계 일 위, 이 위 기록을 모두 보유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네, 폐막이 이제 모레 십삼 일인데요.
네, 십팔 세.
남은 일정에서는 어떤 부분을 주목해서 보면 좋을까요?
네, 이제 폐막을 하루 앞둔 내일이죠. 십이 일에는 이제 복싱 여제 오연지 선수가 이천십일 년 여자 복싱이 전국체전 종목으로 채택된 이후 대회 십 연패에 나서고요. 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엠브이피에 도전하는 황선우 선수, 내일 자유형 백 미터 그리고 십삼 일 혼계영 사백 미터에서 오관왕에 도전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십삼 일 날 이제 폐회식이 열리는데 차기 대회가 열리는 전라남도에 이제 대회 깃발이 전달되면서 일주일간의 열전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이준희 기자, 오늘 소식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또 생생한 스포츠 소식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전국체육대회 소식 울산에서 취재 중인 케이비에스 스포츠 취재부의 이준희 기자 연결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어서 메이저리그 이야기 주간 엠엘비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시 쉬었다가 오겠습니다. 한상헌의 스포츠 스포츠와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사십이 분입니다.
I said the words I never said when you were with me.
국내 유일 스포츠 매거진 라디오.
한상헌의 스포츠 스포츠.